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을 드리겠습니다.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입니다.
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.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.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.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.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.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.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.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. 구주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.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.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.
아멘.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.
아멘.
아멘. 이제 오늘부터 고린도전서와 후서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울 서신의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순서로 기록이 된 것은 우리가 지난번까지 했던 데살로니가 전후서입니다. 이 차 선교 여행 때 고린도에서 처음으로 보면 지도 보면은 이제 그리스 반도로 지나가서 빌립보 데살로니가를 전도하고 밑에 내려와서 아덴에서 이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서 그 소식을 듣고 고린도에서 만나서 듣고 이제 고린도에서 전서 후서를 발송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에베소에 잠깐 들려서 보고 어, 선교 보고를 하고 안디옥에 올라갔단 말이에요.
이 차 선교 여행, 일 차 선교 여행을 하고 난 후에는 서신서를 기록한 게 없고, 이 차 선교 여행 때에 서신서 두 권을 기록하고, 이제 삼 차, 삼 차는 포인트가 다 에베소입니다. 가면서 에베소의 중심으로 삼 년 동안 전도를 하고 잠깐 건너갔다가 오면서 에베소 안에 있는 밀레데라는 도시에서 에베소 장로님들 초청해서 거기서 강연을 하고 삼 차가 끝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삼 차는 십구 장, 이십 장 전체가 다 에베소 이야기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삼 차 선교 여행 때에 에베소에서 삼 년 정도를 머물렀는데 가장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. 아, 그런데 사도행전 십구 장이에요. 어, 그때 이제 세 번째 서신인 고린도전서를 발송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에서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을 했다는 소식을 에베소에 머무르는 기간에 듣게 된 거예요. 그때가 이제 이 차 때 고린도에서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우고 한 삼 년, 사 년 정도 지난 후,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개척이 되고 전도가 되어서 세워져, 세워진 이후에 한 삼, 사 년쯤 교회가 지나니까 교회 안에서 다양한 문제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. 어, 뭐 초창기지만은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었느냐? 교회 안에 파벌이 생기게 되었고, 아, 그 다음에 어, 여성의 지위 문제라든가, 뭐 그 당시에 시대적인 어떤 그런 배경을 담고 있었겠어요. 지위. 그 다음에 이제 신학적인 문제, 성만찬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. 아, 그리고 교회 안에 성범죄의 문제, 그리고 성도들끼리 서로 소송하는 문제, 그리고 또 은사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 건가, 아, 같은 그런 다양한 문제가 발생을 하게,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에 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정리를 내리면서 편지를 보내주어서 오늘날에도 우리가 굉장히 큰 도움을 받게 되고, 전서 후서 두 번의 편지를 통해서 스물아홉 장이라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긴 성경을 보게 되었다. 아, 그랬습니다. 어, 고린도라는 이 도시의 교회가 세워진 것은 이 차 선교 여행입니다. 이 차 선교 여행은 십오 장을 기점으로 해서 뒤로 세 장이라고 그랬어요. 십육 장, 십칠 장, 십팔 장입니다. 그때 사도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머물면서, 어, 전도했던 곳입니다. 굉장히 애착을 가진 곳이에요. 긴 시간이죠. 어, 어, 그리스 반도의 남부지방에서 가장 큰 도시, 아마 그리스 반도에서 제일 큰 도시인 것 같아요. 지금은 아테네가 수도이고 아테네가 크지만 그 당시에는 고린도가 훨씬 아테네보다 한 열 배 이상 큰 그런 최고의 도시였고, 항구 도시이고 상업 도시이고 무역 도시이고, 그래서 거기에서 애자를 가지고 전도를 한 곳입니다. 아, 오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데는, 이 소스데데는 사도행전 십팔 장 고린도에서 전도할 때 사도 바울이 전도했던 회당장입니다. 굉장히 인테리어예요. 아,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으로 편지를 같이 보내는데, 이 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, 그래서 성도를 대상으로 쓰여진 그런 서신입니다. 삼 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.
아멘.
그래서 축복을 하면서 이렇게 긴 편지가, 아유, 굉장히 길지요. 열여섯 장을 편지로 기록을 했으니까 그 당시에 종이가 없을 텐데 엄청나게 긴 그런 서신을 발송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덕분에 우리가 풍성한 하나님의 진리를 또 갖게 된 것입니다. 아, 이제 오늘부터 고린도 전후서가 시작이었는데 사도 바울이 축복한 것처럼 하나님의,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한 것처럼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큰 유익이 있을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진리의 성령께서 빛을 비추어 주어서 그동안 우리가 고린도 전서 후서를 통해서 보지 못했던 많은 영적인 보화들을 캐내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이루어가면서 어, 행복하고 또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.
아멘.
주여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사도행전의 순서에 따라서 바울 서신 한 권 한 권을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크게는 숲을 통하여서 또 보게 하시고 또 매일매일의 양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자, 통하여서 고린도 전후서의 말씀을 또한 잘 깨닫고 또 은혜를 나누고 또 진리의 보화를 캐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하늘뜻교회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어서 많은 분들이 함께 나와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또 이제 부활절을 지내고 이천이십삼 년 오순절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두가 다 함께 기도하며 또 힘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 특별히 신약의 가장 긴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나눌 때 그 안에 담겨진 영적인 보화를 깨게 하시고 성경을 통하여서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시고 알지 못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